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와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가 예술인들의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를 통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예술인들이 이러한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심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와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경기도연합회는 지난 7일 경기도의회에서 경기도 문화예술 현안 논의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도의회가 한국예총 경기도연합회를 처음으로 공식 초청한 자리입니다. 이날 회의에는 최만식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및 위원들과 최영환 도예술정책과장, 김용수 한국예총 경기도연합회장을 비롯한 각 지회장 등 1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최만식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그동안 문화예술계의 많은 어려움으로 예술인들이 창작활동을 중단하고 부족한 지원으로 신음하고 있다며 이번 회의를 통해 문화예술 체육 분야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김용수 예총회장도 코로나19로 문화예술계가 좌표를 잃고 헤매는 위중한 상황에서 경기도의회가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줘 감사드린다며 동시에 의회가 이런 자리를 마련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새롭게 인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 경기예총은 재정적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김용수 회장은 기존 활동에도 어려운 상황을 감내하고 있었지만 코로나19로 인해 운영이 더욱 어려워졌다며 경기예술방송국 운영 및 플랫폼 신설 등의 재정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올해 경기예총의 운영비가 5,200만 원으로 책정됐다며 운영비를 상향 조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측은 경기예총의 어려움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점에 공감하고 있으며 직간접적인 지원의 방안을 모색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문화예술 체육 관련해서 우리 종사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지금 현재 경기예총의 여러 가지 어려움, 특히 코로나19로 인한 우리 예술인들의 힘든 삶, 이런 부분들을 좀 직접적으로 경청을 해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도움을 줄까, 그런 것들 좀 이렇게 논의하는 좀 그런 자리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공연과 전시가 어떻게 나갈 것인가를 심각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어려운 상황들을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연구하고 그리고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경기도의회는 실무부서 도예술정책과를 통해 경기예총과 예술인 지원에 대한 계획을 공유할 계획이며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번 토론회를 시작으로 한국민족예술인 총연합 경기도지회, 경기도문화원 연합회 등을 대상으로 순차적인 문화단체 토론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